어머니!
네.
저 아이돌입니다. 어머니! 입술 커피빵 입술이어가지고.
명란젓 입술 아니에요?
여기 다들 물회가 탑재돼 있네, 기본적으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날 가서 진짜 바로 뻗었어요. 아쿠아로빅.
코 골면서 잤다고 차에서.
맞아요. 진짜 마취총 쏜 줄 알았어요. 아쿠아로빅 위험한 운동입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오늘은 또 이제 그렇게 많이 몸을 안 쓰는 요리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요리 좀 해요?
아, 요리 애매하긴 해요. 할 수 하면 하는데 안 하는 거죠.
뭐 해봤어요?
저 미역국. 옛날에 엄마가 끓여줬어요.
엄마 뭘 하셨어요?
너무 느끼하다고.
<laughs> 그거 말고.
계란말이, 참치김치찌개. 근데 뭐 사실 요리가 그냥 레시피 보면 다 되잖아요, 요즘에.
저번에 왜 후라이팬 없다고 해서.
맞아요. 작가님이 후라이팬 사줬거든요. 코팅된 거 비싼 거. 잘 쓰고 있습니다.
거기다 뭐 해 먹었어요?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밖에 안 해. 이러려고 모임하는 거 아니야? 이러려고 모임 해가지고 요리의 맛을 들리면 또 요리하면 되잖아요. 오늘 또 이제 자신있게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제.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그날 그게 팔백 칼로리?
음. 팔백 칼로리인데 그날 한 거 봐서는 오백밖에 안 빠졌을 것 같아요.
음.
허우적대가지고.
또 선생님 또 이제 제가 선생님 위해서 선물 준비했습니다.
음. 네.
짜자잔!
어, 귀여워.
모임중 굿즈! 두 개, 두 개 안 돼요. 하나만.
한 개만?
죄송해요.
큰 걸로.
큰 걸로?
응.
어때요? 이, 이 루이비통이랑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잘 어울려요.
모임중? 저희 루이비통과 어울리는 모임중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겠고 일단 가자.
네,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 층이거든요.
네.
네, 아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 칼들이 이렇게 뭐 많네요.
네.
모임장님이 누구시죠?
네, 제가 모임장입니다. 네.
어, 일로 오세요.
예, 예.
여러분들. 이제 우리 같은 모임, 모임원이에요. 모임 소개, 얌얌봉사단 어떤 모임이죠?
네, 서대문에서 뭐 활동하거나 아니면 공부하는 이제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요리를 해서 이제 저녁에 같이 나눠 먹고 홀로 어르신들이나 이웃들한테 나눔을 하고 있는 요리 봉사 단체입니다.
오. 와, 너무 뜻깊다. 각자 이제 개인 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서대문구 홍은동에 살고 있는 원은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구로에 사는 박상원이라고 합니다.
처음 오셨다고?
맞습니다. 처음 왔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제가 스물아홉입니다.
오! 서른둘.
아, 너무, 아, 역시. 전 결혼했습니다.
어? 어, 뭐야? 근데 여기 왜
일탈, 일탈.
구로 사신다고 했는데 어떻게
그냥 모임 뒤져보다가 제일 좋은 티저 가지고 들어가 본 거예요. 네.
어, 멘트, 멘트가, 있- 프롬프터가 있어요? <laughs> 저는 이제 그 온앤오프 아세요?
네.
오, 예스걸! 맞습니다. 온앤오프로 활동하고 있는 이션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쿠아로빅 강사로 일하고 있는 김아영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얌얌봉사단 단장 안담이라고 합니다.
아.
은평구 살고 있는 홍정아라고 합니다.
서대문구 살고 있는 송유나라고 합니다.
서대문구 살고 있는 김지원이라고 합니다.
오. 저 요리 좀 하거든요.
오, 진짜요?
예. 네.
어, 해주시는 거 버블에서 봤어요.
진짜요?
네.
버블은 한 사 년 전에 끊었는데?
맞아요. 그때 끊고 다시 귀찮아가지고.
알았어요? 어, 온앤오프 하셨던 거예요?
어, 네.
누구 팬이었어요?
저 민균 씨. 죄송해요.
아, 보통 이러면은 저라고 하죠. 나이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구십 년생.
오, 누나네요. 죄송해요. <laughs> 노래를 권했네. 네. 그럼 다들 이제 요리를 하셔서 모인 거예요? 아니면 그냥?
요 중에서 저만 요리를 업으로 하고 있고 나머지는 다 각자 다른 일을 하고 계십니다.
아, 어? 뭐, 뭐 하세요?
저는 학교 급식실에서 조리실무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 어디 초등학교에?
네, 저는 초등학교에서 일하고 있어요.
요즘 제일 좋아하는 그런 젠지죠?
아, 젠지, 예.
뭐 좋아해요?
마라탕 제일 좋아해요.
에?
<laughs> 네, 마라탕, 마라탕 애들 좋아하고요.
저도 좋아하는데? 저도 가서 먹어도 돼요? 급식이.
외부인은 출입 금지여가지고.
아, 다량의 요리를 많이 하시겠네요.
네. 네, 맞아요. 저희 학교 식수가 천육백 정도 돼가지고 오늘도 국을 사백 킬로그램 끓이고 왔습니다.
우와. 그럼 오히려 이 다량의 메뉴를 하면은 소량은 못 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간을 실패할 때가 많습니다. <laughs> 하지만 입이 여러 개니까요. 이게 먹어봐라 이렇게 해서 가장 좋은 간으로 결정하면 되죠.
아. 기본 베이스는 있으니까. 그러면 이런 식재료 이런 것들은 어떻게 계신 거예요?
실제로는 후원을 좀 받기도 하고 이게 회비가 있고 일일 참여비가 있습니다.
오. 얼마예요?
네, 일일 참여비는 만 칠천 원입니다.
오!
예, 같이 저녁도 먹고 어르신들한테 나눔도 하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네네.
사실 이 만 칠천 원에 이런 음식도 먹고, 이런 이 마음에 뭐라 하죠? 저는 이거 충분히 너무 값어, 값이 있다고 생각해요.
네네네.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모임 이 선생님 것까지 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카카오뱅크고요.
예.
이게
잠시만요. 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얼마나 있으시, 얼마나 있으신가요?
삼, 삼,
십팔,
일, 팔, 일, 팔, 얼마죠?
삼만 사천 원입니다.
삼만 사천 원. 그럼 이제 메뉴 선정은 이제 어떻게 단, 단장님께서 이렇게 하시나요?
아, 메뉴 선정은 이제 저랑 이제 운영진이 일 년치 메뉴를 같이 좀 짰어요.
아니면은 민주주의로 하나요?
단원들한테 공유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그럼 오늘의 메뉴는 뭐예요?
오늘은 그 돼지 김치찜이랑 버섯 계란전이랑 참치 야채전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같이 재료 손질을 먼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작하기 전에 앞치마를 일단 먼저.
인프피세요?
네, 지금 부피예요.
아, 이것도 남친짤 생성되는 거 아니야?
남친 짤이요?
네, 그렇죠.
아들 짤 아니에요, 아들 짤? 엄마가 이렇게 앞치마 매주고 옆에서 얘기해주고 뭐 이렇게.
뭐 섭외했죠? 그 인프피 아닌데? 유튜브 한번 해보세요.
아, 너무 유명해지면 좀 곤란해서.
아, 진짜. 이 요리의 기본은 위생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오, 아주 깨끗하게 잘 써주시네요.
콘서트 잘하셨어요?
들어오셨어요? 진짜요?
자, 손 닦으세요.
왜 본인은 팬이 아니세요?
다른 가수 팬이어서.
아, 누구 좋아하세요? 네? 누구 좋아하세요? 아, 저도 좋아합니다.
몇 번을 죽이는 거예요, 지금? <laughs> 어, 식금 잘 안 그래요. 손을 최대한 말려서.
요리 좀 하세요?
옛날에 요리 많이 했어요.
오.
직업적으로.
아.
음.
역시. 그러니까
이게 안 끼면 나중에 손 베어가지고 제대로 나중에 손 베어요, 손 베어요.
아, 이게 끝까지 안 하면, 오.
음.
아, 뭐야, 뭐, 가지, 가지, 같이 해요.
<laughs> 삼 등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칼 잡을, 손 잡을 때, 예, 예, 맞아요.
이거잖아요.
이거, 이거 엄지손가락을 자를 수가 있어요.
됐다.
네, 됐습니다. 여기다 넣고, 예, 뒤에 부분 풀어주시면 돼요.
넣을게요.
뭉쳐져 있는 부분은.
다 했어요.
어, 하나는 거기 전에 들어갈 거고, 하나는 이 돼지찜에 들어갈 거니까 반 잘라가지고, 가로로 반 잘라서.
반 잘라가지고. 잘라. 아, 이거 어떻게 자르는 거예요? 아, 이거다. 이게 편하네.
네, 네네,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아, 맵네. 아까, 아까 물안경, 아니, 그, 어제 그 물안경 선생님 있어요?
이거 야채전에 넣을 거라서 볶음밥 양파가 완전 완전 조그만 정사각형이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따다다닥.
네, 맞아요.
갈게요.
네?
잘 찍어주세요. 잘하니까 쇼츠. 시작.
다칠 것 같은데?
아, 걱정하지 마세요. 서른두 살이에요.
딱 반까지만.
잠깐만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뭐.
Are you okay?
오케이, I'm okay.
Are you okay?
I'm sorry too.
예.
이렇게. 어! 와, 너무 매운데? 구독자 구독해주세요. 제발. 주방장이셨죠?
옛날에
와, 어디였어요?
저희 모수에서 해봤고, 네, 거기서 해봤었고, 예.
모수! 아, 진짜요? 그럼 그분 밑에서 이- 일을 배우신 거예요?
일 년, 일 년.
일 년 정도면 뭐예요?
얘가 거의 이제 매장에서 중간 정도.
이제, 오,
근데 나 이분한테 맡겨야겠다.
이 정도?
네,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응. 그다음에 후추 넣어주시고, 저거 당근 다져주신 것도 넣으세요.
네. 일부러 그냥 넣으시면 되는데 일부러 카메라 앵글 보고 넣으신 것 같은데. 드세요. 어, 좋아요. 좋아요. 재밌어요.
아들 짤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촉감놀이 하듯이 약간 좀. <laughs>
아, 우리 구로, 구로 동생님.
어떻게 드릴까요?
이거, 이거 남편 짤 맛봐가지고 안 잘라도 되는 거 계속 자르시네. 이거 영상으로 말고 사진으로 나가면 좋겠다. 남친 짤. 아, 여기서 저 왼쪽을, 아, 아, 손가락 잘랐어! 아! 아! 아, 나 이렇게 철딱서니 없어 보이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건데? 이거 해주세요.
아, 제가 드릴게요.
내려갔어요.
네. 아이고, 어떡해.
아들 오늘 괜찮겠어?
아, 아, 죄송해요.
어, 세상에.
이게 촉감놀이 왜 하는지 알겠네. 아, 이게, 이게 장갑이 커서 내려와. 올려주세요. 장갑 갈아야겠다. 아이, 아이, 장갑은 제가 벗을 수 있어요.
자꾸 이게 뭔가 해주고 싶네.
자, 모임장님.
네.
고급 인력 쉬고 있습니다.
고급 인력이 쉬고 있어요, 지금?
네.
아, 예.
치시는 거 할 줄 알죠?
예, 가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올릴 거예요, 도마?
조그맣게 여러 개, 네 개, 네 개.
조금 맞게. 여러 개. 이제 자를 거예요.
아, 어.
원래 이 전은요, 이런 모양이 맛있는 거 아시죠? 여기서 모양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 보기 좋은 게 먹기도 좋다.
그렇죠.
전. 죄송해요. 너무 크게 그렸나?
아니, 좀 크게. 나도 좀 고급 요리 하고 싶은데, 김치찜.
전이 제일 어려운 요리인데?
아, 그래요?
네.
하긴, 굽기가 중요하죠. 이분하게. 이분하게죠?
너무 두꺼워요.
그렇기도 하고 뭔가 수분 좀 더 추가될 것 같아요.
근데,
아니, 선생님, 오늘 뭐예요?
어, 물- 물보다는 그냥 계란이 나을 것 같아요.
아니, 왜 계속 내 옆에서 멋있는 척 하고 멋있는 거 하는 거예요?
음, 음.
오늘 모임중 촬영하는 거 알고 이렇게.
몰랐어요, 몰랐어요.
근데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우와.
이게 지금.
어, 안 익었다. 우와, 방금 돌려, 고개 돌려서 먹는 거 이거 뭐야? 어, 다 된 거 같은데, 이거?
오, 여기 빨리 저희 맛봐야 돼요.
아, 옮겨야 돼요? 약간 좀 과자 같은 느낌인데?
아, 근데 과자 같은 건 괜찮은데 맛만 있으면 돼.
일단 이제 중요한 단간 맛을 봐야 되니까.
아까보다 괜찮아요.
그 맛이 괜찮아요? 이제 무치면 돼요?
어, 이거 다 태워, 아, 이거 다 태웠어요! 아니, 여기 모임 이거 오늘 처음 해봤죠, 다들? 일곱 번 처음, 거짓말이죠? 상아, 혹시 너 흑백요리사 봤어?
다 봤어요.
진짜?
네.
그 안성재 셰프님이 시, 심사위원 했잖아.
음.
어땠어? 보스 보면서? 아, 옛날 생각났어?
아, 좀 힘들었어요, 보면서.
약간 좀 그 올라왔어, 막.
긴장이 많이 돼요, 긴장이.
아, 진짜?
네.
이 셰프의 그런 주방은 굉장히 이 전쟁터잖아.
그죠. 욕도 많이 하고 옛날에 군대, 군대.
진짜? 너 그러면 이제 그 요리 중에 내가 봤을 때, 내가 생각했을 때 그 요리가 다 각자 맡은 파트가 있다고 하거든.
응.
메, 메뉴.
네, 맞아요, 맞아요.
너는 뭐 했어?
저는 이제 파스타 같은 거 많이 했습니다.
내가 정말 잘 배우고 싶은 요리가 있거든? 알리오올리오 파스타야.
아, 알리올리오요.
네, 카메라 보고 알리오올리오 잘 만든 비법을 얘기해주면 돼.
간단하게 하려면은 이제 마늘 슬라이스해서 볶다가 엔초비를 한 세 마리 넣고 물을 한 오백 밀리리터 넣어요. 그 다음에 치킨 스톡 한 이 티스푼 하나 넣은 다음에 파스타를 이제 같이 잘 졸여주면 돼요. 간을 소금으로 맞추기보다는 파마산 치즈를 갈아가지고 그거를 간, 그걸로 간 맞추면 돼.
아,
끝. 엔초비는 브랜드 상관없이 그냥 싼 거, 제일 싼 걸로 하면 돼요. 면은 개인적으로 추천하면은 데체코 링귀니 면.
아. 그리고 올리브유 중요하잖아.
외국 건데 병이 불투명한 병에 담겨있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있지. 그런 거 쓰면 돼.
오,
이렇게 쿠팡 같은 데 검색하면은 파마산 치즈 있어. 파마산 치즈.
빵을 좋아하네.
쿠팡 많이 써요.
어. 아, 저는 오늘 이 전을 통해서 명절에 우리 어머니들 진짜 노고를 정말 진짜 깨달았어요.
너,
나중에 결혼했는데 와이프가 전을 부쳐야
예.
너, 너.
된다.
저는 솔직히 그냥 적당히 오늘 배웠으니까 오늘 배운 걸로 제가 붙여야죠. 이거 안 쓸 거죠? 직종이 어떻게 되세요? 학생이에요, 지금?
아, 저 직장 다녀요.
어, 직종 살짝만 알려주세요.
그, 치과에서 일해요.
오!
오.
칫솔 추천해주세요.
칫솔이요? 오, 오스템이라고 거기에 더블 와이드 칫솔이라고 있는데 아, 아니 피피엘 안 해요.
너무 좋아. 뭐야, 어떻게. 잠깐만, 저 피피엘이죠? 뭐야, 뭐야, 너무 갑자기 찐으로?
아니, 아니, 찐으로 이게 제가 그냥 우연히 썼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직접 그 오스템 회사 그 다니시는 분께 이거 저도 따로 구매하고 싶다 해가지고 따로 구매했었어요.
아, 진짜요?
그 정도. 네.
A few moments later.
자, 이거 떨어뜨리면 또 이제 완전.
아이고,
다시 해야죠 뭐.
퇴근 늦게 하셔야죠.
아, 근데 오늘 제가 진짜 봉사를 안 해봤거든요?
음.
근데 오늘 해보니까 좀 이유를 알겠네. 이 마음이 따뜻해졌어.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식사랑 정리팀이 있고 오늘 나눔팀이 따로 있어가지고 저희는 나눔을 좀 금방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가시죠.
네, 정성스럽게 나누고 올게요.
예, 예.
아무래도 이제 요리도 좋은데 지금 이 시간이 가장 좀 뜻깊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설레는 마음.
어느 방향인지 말씀. 바로 여기 앞입니다. <laughs> 예, 여기예요. 그래서 여기 제가 집 앞에다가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 지금 반찬 갖다 놓고 갔거든요. 예, 그래서 예, 가, 네, 아이돌 분이 같이 모임 하시고 싶다고 오늘 오셔가지고.
아, 그래요? 아이고, 감사해요. 아이돌 하면서도 또 봉사까지 해네. 고마워요.
건강하시고요.
어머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똑똑해야 되나요?
아, 일단은 그냥 앞에 두고 제가 전화를 한번 드리기로 했어가지고 여기 앞에다 이렇게 놔주시고.
와, 진짜 아름답다.
여보세요?
네, 어머니. 저 반찬 봉사단이에요.
네. 네.
집 앞에다가 반찬 두고 가니까요.
네.
이따가 가지고 들어가세요.
네.
어머니, 저 아이돌입니다.
네.
어머니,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감사해요. 아이고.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질문 하나만 해도 돼요?
당연하죠. 한 백 개 해도 돼요.
좋네, 좋네.
아니, 지금까지 기억에 남았던.
아주 좋은 자세.
아, 나 근데 오늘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다른 뭐 그런 모임이 있었지만 뭔가 남을 이렇게 상대를 위해서 베품에서 오는 기쁨.
음.
뭔가 다른 것, 다른 모임은 뭔가 나를 위한 그런 모임이
음.
아, 맞아요.
어.
약간 자기개발 위주였죠.
형태가 크잖아요. 그쵸, 그쵸.
음.
근데 이거는 상대를 위해서 하는 거에 대한 뭔가 새로운 좀 이런 감정을 배우는 것 같아요.
남을 위해서. 음. 음. 어, 너무 좋네요.
진짜.
아, 너무 다들 너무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아, 배고파, 배고팠네. 음, 근데 사실 김치찜은 라면 스프 넣었어요?
응. 응. 아니, 라면 스프 안 넣었죠.
맛있죠, 이렇게? 어때요? 맛있어요?
이제 먹어볼게요. 예.
아, 안 먹었구나. 아, 급했네요, 제가.
아직
<laughs>
김치찜 진짜 맛있어. 사 먹을 만해. 이거 나 돈 주고 사 먹을 것 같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특별히 뭐예요? 재료? 굴소스?
아, 이거요? 일단 김치만 맛있으면 솔직히 오래 끓이면 맛있어요.
음. 오래 끓이면?
응.
음.
아, 맞다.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다이어트 한다고 하네.
아, 진짜요?
혹시 물은, 물 무서워해, 물?
물?
어.
물 무서워하지 않아요.
무서워하지 않아?
네. 네.
여기 또 이제.
아쿠아로빅. 네, 아쿠아로빅.
아쿠아로빅.
어, 아쿠아로빅?
네.
음. 근데, 선생님, 진짜 좀 이상한 질문이지만, 수영은 할 수 있으세요?
응. 응. 이상한지 몰라요.
아, 진짜요?
음.
그럼 어떻게 아쿠아로빅을?
수영이랑 아쿠아는 전혀 달라요. 아쿠아는 서서 배에다 힘을 주고 근력 운동을 여러 가지 하는 거기 때문에 수영이랑은 상관이 없어요.
선생님인데 빠지면 안 돼요.
아니, 수영 못해도 아쿠아 할 수 있어요.
근데 너무 신기하다. 뭐 당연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긴 했어요.
평소에 이렇게 모여서 얘기하면은 어떤 얘기예요? 먹으면서?
세상에.
누구 욕하고 싶은데? 여기서 한번 해요. 엔터 하시죠.
네. 어, 저 근데 옛날에 킹덤 촬영할 때 갔었어요.
킹덤, 로드 투 킹덤?
네.
어때요? 그때랑 지금 보니까.
그때도 민규 씨만 보느라 기억이 안 나요.
아, 민근아. 지금 나 모임 왔는데 박민, 박민균 지금 오늘 한 열 번 들었나? 자, 바꿔줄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무슨 얘기?
제가 어디가 좋으시죠?
얼굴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너 뭐, 아, 노래 한 소절만 해줘.
어, 저 모스코 모스코.
아,
모스코 모스코야, 모스코 모스코래.
그래서 우린 지금 한순간 뜨거워져야 해 모스코.
야, 뭐해, 지금 어디야?
어, 방금 영상 올리고 편집해서.
아, 그래? 그래, 민규, 뭐, 뭐죠? 민규, 너 민균이 티비?
어, 민균.
아, 민균. 너 커버 노래 많이 올리니까 많이 조, 조, 좋아해 주세요. 됐다, 됐다. 홍보했다.
<laughs> 그리고 콜드브루 또 우리
어.
네.
상우님이 또 커피를 직접 하신 거거든요.
직접 하신 거예요?
카페 사장님이셔가지고.
우와. 어디, 어디에서? 남, 여기서?
아, 네.
남가좌동에서?
저쪽 명지대 쪽에서.
네. 여기
아, 진짜요?
네네.
커피빵이랑 같이 좀 드세요.
어, 커피빵 제 별명이잖아요. 제 입술.
아,
입술, 커피빵 입술이어가지고.
오.
약간 명란젓 입술 아니에요?
명란.
여기 다들 무례가 탑재돼 있네. 기본적으로.
오늘 배달 가신, 갔다 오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노래 불러드렸어요?
통화.
아, 한번 해보세요. 그죠, 그죠.
하나, 둘, 셋, 넷!
뭐, 뭐. 살아있다 우리, 꿈꾼다 우리, 아름다운 우리, 거기에 있다. 어우.
역시 가수! 여기 모임장님이 노래 엄청 잘 부르시거든요. 그래서 갖다 해드릴게요.
이거 하려고 시킨 거네, 나.
공주답게 나는 살 거야.
너무 잘하시는데?
궁전에서 살지 않아도 기억해 공주의 규칙. 왜 거의 약간
와! 요리하면서 항상 부르세요, 그 노래를?
공주답게 나는 살 거야. 네, 그렇게 인프피 아이입니다.
인프피 아니죠? 갑자기 뭐야? 인프피 호수인 아니에요?
아니에요, 인프피예요.
진짜요?
<laughs> 지금도 상당히 용기를 낸 겁니다.
근데 용기 더 내주면 안 될 것 같아. 딱 지금 적당히.
그렇죠, 지금이 딱
딱이에요. 그럼 다들 요즘, 요즘 최대 관심사.
요즘 얌얌봉 후원 받는 거에 제일 좀 고민이긴 하거든요.
아.
이 년 동안 하면서 회비로만 충당이 안 돼서 이제 그런 좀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아. 후원이란 게 막, 뭐, 막, 뭐, 큰 금액이 아니더라도 마음 가는 대로 편하게 하면 되는 거니까.
네. 네, 진짜 오천 원만 해주셔도 어르신들 한 끼를 후원해 주시는 거거든요.
네. 오, 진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관심 좀 부탁드립니다.
전화주세요.
그럼 봉사활동 오늘 하면서 어떠셨어요?
오늘, 아, 오늘 하면서 아까 진짜 이 요리를 다 만들어진 거를 들고 가면서 그때 진짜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더라고요. 이거를 좀 따뜻할 때 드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들고 오늘 이 모임 자체가 굉장히 기억에 남는 그 새로운 진짜 경험을 해봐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지금은 모임중!
그 인프피들의 모임 뭐 이렇게 그냥.
다 인프피예요?
막 인프피, 여기 인프피, 인프피, 인프피.
다들 인프피가 무슨 뜻인지는 알죠?
네.
다시 검사해보세요.
아유, 검사 세 번 해도 인프피 나왔어.
거북목, round shoulder, 골반 뒤틀림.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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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통수까지 살짝.